기도드리겠습니다. 두려움과 연약함, 우리의 모든 괴로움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 주님 하나님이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지난밤에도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셔서 평안함을 주시고 이렇게 첫 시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찬송의 가사처럼 부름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나선 우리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어느 누가 막을 수 있습니까? 때론 죽음도 우리를 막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 하나님, 이 시대는 점점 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마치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들이 점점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자유를 넘은 방종, 보여지는 죄와 은밀하게 행해지는 죄들, 미디어 기기를 통한 폭력과 음란 등 예전에 생각할 수 없었던 것들이 이제 인간의 끔찍한 상상력을 통해 이 시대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문화 속에서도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과 집을 통해 서로에게 선을 긋고 서로를 무시하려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임을 다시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모든 것 주신 것 여호와시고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가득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의교회 가정에서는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는 온전한 성품 교육이 넘쳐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간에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서로 나누어주고 통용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구의교회 안에 넘치는 사랑이 이 지역과 나라와 민족, 열방으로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여름에 비가 오고 또 말 날씨가 무더워지면서 어려움에 처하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외면하지 않고 우리의 것을 나누며 섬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먼저 우리 성도들 간에 어려움에 처한 분들이 있는지 목장 안에서 또 기관과 부서 안에서 살펴볼 수 있는 긍휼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얼음 냉수와 같은 시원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녀들의 기도 제목과 또 손주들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합격의 기쁨을 누리는 가정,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가정, 긴 입원 생활을 마치고 퇴원하여 감사하는 가정, 새로운 생명의 태어남에 감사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각자의 형편 속에서 감사를 고백하는 우리 구의교회 가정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이 더욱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크고 작은 어려움 속에서도 날마다 날마다 감사가 끊이지 않도록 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크고 작은 질병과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치료 하나님께서, 위로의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어려움들 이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회복케 하시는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옵소서. 하나님 꼭 고쳐 주시옵소서. 또한 무더위 속에서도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열심히 사명을 당하는, 감당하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의 삶의 현장들을 지켜주시고 또 직장과 사업장들을 도와주셔서 이 어려운 시대에도 하나님께 더욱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의교회 사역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미중국에서 준비하고 있는 여름 사역들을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 교역자들과 부장님들, 선생님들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또 이 사명을 감당할 때에 또 물질적으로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이 여름 사역들을 통해 우리 모든 다음 세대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또 청년부에서 준비하고 있는 여름 수련회와 비전트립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청년들에게 하나님을 진심으로 만나는 현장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이 무더운 여름에도 학업, 학업을 위해 취업을 위해 준비하며 공부하는 학생들과 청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결과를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먼저 찾고 공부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배우자를 위해 기도하는 자녀들, 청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만남과 좋은 배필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만남이 있게 하시고 그로 인해 믿음의 가정들을 꾸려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구의교회 모든 일에 앞장서 이끄시는 담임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우리 구의교회를 말씀과 기도로 목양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당하시는 모든 목회와 목양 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비롯한 우리 모든 사명자들, 또 목장장님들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나라 민족과 열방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가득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열방을 위해 선교하시는 선교사님의 사역 가운데 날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일천번째로 감사로 드리는 이 예물을 받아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귀한 열매 맺는 축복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선교가 확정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천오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 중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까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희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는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어, 또한 기도하시는 기도 제목들에 어, 주님의 응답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제 오늘부터 예레미야서를 읽게 됩니다. 예레미야서는 예언서라고도 합니다. 우리가 예언서를 읽다 보면 좀 답답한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예언서에 말하는 그 시대가 아무리 물질적으로 풍요하고 또 겉으로 보이는 것이 화려하다 할지라도 예언자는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 아래에서 그 시대의 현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비판과 또 답답함들이 이 예언서를 통해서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언서는 잘 아시겠지만 대예언서와 소예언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선지자, 예언자의 이름을 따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언서를 기록한 선지자들을 문서 예언자라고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도 바로 문서 예언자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예레미야에게 별명이 있는데 바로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어, 예레미야는 자기 백성을 끔찍하게 사랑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끔찍하게 사랑하는 예언자였습니다. 그러나 백성은 그가 전하는 말씀에 반항하였고 또 하나님 역시 그 예레미야 예언자에게 준 그 삶의 고난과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이중 고통 때문에 이 예언자는 슬픔이 항상 극에 달했습니다. 이런 아픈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께 그 예레미야 이 서를 통해서 때로는 큰 소리로 털어놓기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처음이니까 예레미야서의 구절을 좀 보면 일 장에서는요, 예레미야의 예언자의 이 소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부터 사십오 장까지는 그 유다에 대한 예언이 있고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는 또 이방인들에 대한 예언, 그리고 오십이 장은 예루살렘이 멸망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예언자가 말하는 그 하나님의 예언은요, 인간이 저지른 범죄에 대한 심판의 필연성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함락시키신 것은 그 타락한 이스라엘, 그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과 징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주로 죄를 지적하고 또 심판을 예고하는 말씀도 전했지만 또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길이 정말 이 재난으로는 끝날 수 없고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새 언약을 맺으셔서 그 새롭게 맺은 언약은 이 돌판에 새겨진 언약이 아니고 사람의 속과 마음에 적어두시는 새 언약이다. 이렇게 선포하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언, 예레미야 예언자가 활동하는 이 시기에서도 이 거짓 예언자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백성들을 미혹해 했습니다. 그래서 거짓 예언을 하면서 그, 그 시대에 좋게 말하는 그 예언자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도 거짓 유혹이 우리를 미혹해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그 예레미야와 함께 그 예언서를 기록한 이 바룩이라는 이 동역자가 있음도 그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 사람의 믿음의 동역자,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서 힘든 상황 속에서 그 한 사람의 믿음의 동역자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레미야 이서에서는 이 역사의 흐름과 현실에 대한 이 바른 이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예언자들의 계속적인 하나님의 그 말씀에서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이 자신들이 처해져 있는 그 위기를 인접의 강대국들, 뭐 앗수르, 바벨론, 애굽 이런 강대국들의 틈바구니 속에 껴있기 때문에 우리가 힘든 것이다 라고 그 원인을 그 주변국에게 돌리고 있었지만 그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그들 자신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가르침을 깔보고 이 정치적인 동맹관계, 음모 가운데서 그 자신들의 살 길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기보다는 우리가 예언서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방신들에게 더욱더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거의 마술을 믿듯이 성전과 예배를 신뢰하면서 잘못된 안정감에 빠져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 예레미야 이름의 뜻, 여호와께서 높이신다, 여호와께서 기초를 놓으신다, 이런 이름의 뜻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런 심판과 징계의 상황 속에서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구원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높이시고 여호와께서 기초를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삼십 장에 보면 그 미래에 있을 그 예루살렘의 회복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당시에 예레미야의 그 시대를 말씀드리면 우리 잘 아시겠지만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이 히스기야 왕 시대에는 작은 왕국에 불과했지만 기원전 육백십이 년에 그 앗수르, 그 수도 니느웨를 점령합니다. 그리고 그 앗수르에 의해서 이 지배된 이 고대 근동의 모든 것들, 그 지배권을 그 바벨론이 가져가게 되죠. 그리고 기원전 육백오 년에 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당시 대제국인 애굽을 격퇴시키고 그때 이 요시야 왕도 죽습니다. 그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팔레스타인까지 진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과 같은 이 중요한 사람들을 바벨론으로 강제 이주시킵니다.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이 이 바벨론의 봉신이 되었지만 기원전 육백일 년에 이 예레미야 예언전의 경, 경고를 무시하고 바벨론에게 반기를 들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여호야긴이 다음 왕이 되었지만 결국 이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또 그, 그 왕을 바벨론으로 끌고 갔을 때 그 이스라엘 마지막, 남유다의 마지막 왕, 이 시드기야 왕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시드기야는 그 유다의 마지막 왕입니다. 그 왕도 바벨론을 벗어나 애굽과 동맹을 맺고자 했던 그의 시도 속에서 느부갓네살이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결국에는 그 나라가 멸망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이 시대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은 그 예레미야서는 먼저 그 예언자 예레미야의 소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에 보니까요, 예레미야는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힐기야의 아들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가 이 대제사장 아론의 후손 제사장들에게 준 네 성읍이 있는데 기브온, 게바, 아나돗, 알몬이 있습니다. 아마 예레미야가 출-, 출생한 그 아나돗, 바로 이들 네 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 제사장 아비아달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아비아달은 이 아도니야, 솔로몬이 아니고 아도니야를 추, 추종하면서 이 솔로몬 왕의 미움을 받아서 제사장직을 박탈당하고 아나돗으로 추방당했던 인물입니다. 그렇다면 현재의 그 예레미야는요, 어찌 보면 정말 정통성 있는 제사장의 후손이라고 하지만 지금 이 시대를 본다면 기득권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 하나님께서 불러주신다는 것은 어찌 보면 실패하고 기득권이 아닌 예레미야를 들어 쓰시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바로 바울이 고백하죠. 약한 자를 들어 강하게 쓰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 우리가 과거의 좌절, 실패, 그런 상황 가운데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더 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하나님의 쓰시는 그릇으로 주님께 귀하게 사용되어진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제사장의 사역은요, 삼십 세에 이르러 시작한다는 율법의 규정을 감안한다면 예레미야는 아마도 삼십 세가 되기 전에 바로 예언자의 소명을 받아서 활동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육 절에 보면 나는 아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요, 이 제사장 집안의 사람이죠. 그런데 그 예레미야서를 보면 이 제사장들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가 그렇게 된 이유는 그가 본 율법의 내용과 그가 본 성경의 내용과 그걸 가르치는 제사장의 면모가 너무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사장들이 율법을 제대로 가르쳐함에도 불구하고 그 임무를 다하지 않았습니다. 왕과 지도자들 그리고 백성들의 그 타락을 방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언자로 부름받은 예레미야 입장에서 보면 그 제사장들의 율법이 외면되고 말씀이 외면되고 있는 현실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율법에 근거하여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제사장들, 그 백성들의 타락을 보면서도 이를 돌이키게 하지 않는 그들을 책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역시 그렇게 자신의 삶을 무의미하게 흘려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그 부름에 순종함으로써 멸망으로 치닫는 자신의 백성들을 그 하나님의 길로 이끄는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에 그 예언자와 어떤 형식적인 종교 지도자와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는 예언자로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고 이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런 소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나이와 지위를 막론하고 말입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도 우리가 자신을 위해 기도하지만 나라 민족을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레미야 소명을 한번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먼저 한 사람을 선택하시죠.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은 그를 부르십니다. 어디에서 부르십니까? 그 아나돗 땅에서 부르시죠. 하나님은 언제 그를 부르십니까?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모태에 짓기 전부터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왜 그를 부르십니까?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예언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부르십니다. 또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여러분 선지자 예언자는 어떻게 대답합니까? 육 절입니다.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마치 모세가 떨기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 거절한 것과 같죠. 우리도 이렇게 거절할 경우가 있습니다. 두려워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대답은 어떠합니까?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가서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기 위해 어떤 능력을 주십니까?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예언자에게 주셨습니다. 그 말씀의 능력을 받은 예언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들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말씀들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소명의 과정들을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임무를 맡기기에 사람을 부르실 때는 그 임무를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주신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께서 그 예레미야와 같이 각자에게 소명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권태기가 오거나 매일 반복되는 생활 때문에 어려움을 느끼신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고 그 소명을 바라보면서 나의 소명을 발견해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연약함과 한계를 늘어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권능으로 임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예레미야처럼 우리는 두려운 상황을 예상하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분히 도와주시지 못한다면 임무를 맡기기에 우리를 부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절대 실수가 없으십니다. 그 부르심에 온전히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직분자로서, 가정의 가장으로서, 목장장으로서, 회사의 상사로서, 사원으로서, 사업장에서 또 대표로서 부르신 그 뜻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귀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 시대의 예언자로 세워주셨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생각하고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진리 안에서 바로 서는 우리가 되길 고백하면서 때로는 이 복음을 전도하면서 또 거부감과 어려움 앞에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 하시고 또 기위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